탈모 실험을 시작해 보겠습니다. 지금 시각은, 아, 오늘은 일월 오일 어, 아침 아홉 시 사십 분입니다. 머리를, 마른 머리를 긁고 빗으로 강하게 빗어서 탈모를 유발하겠습니다. 그래서 탈모가 어느 정도 되는지를 확인해 보겠습니다. 지금 현재 제 머리는 대체적으로 이 센티미터 정도입니다. 그러니까 탈, 마른 머리를 팍 감아 긁어서 빗으로 강하게 뽑히도록 긁어서 여기 받으면은 이 센티미터 정도 되는 모발이 빠지게 되겠죠. 저는 천구백사십사 년생입니다. 아, 많은 분들이 탈모 때문에 크게, 어, 고민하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과연 이렇게 나이 먹은 할아버지가 과연 탈모가 어느 정도 될까? 한번 여러분과 같이 확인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시작합니다. 일단 먼저 빗으로 빗겠습니다. 빗어서 <clears throat> 이 검은 천에 <clears throat> 완전 백발입니다. 검은 머리 예, 뭐 영 점 영일 퍼센트 정도밖에 없어요. 완전히 다 백발이니까 검은 천에다 받으면은 금방 표가 나겠죠. 비듬이 있어서 비듬하고 같이 쏟아지게 됩니다. 비듬도 하얀색이니까 어? 같이 쏟아지겠지만 비듬은 가늘고 길이가 없잖아요. 놓고 그냥 하겠습니다. 머리 긁는 소리가 영상을 음향으로 들리나는지 그건 내가 모르겠습니다. 저는 귀 속에 긁는 그 소리가 벅벅벅 하고 들립니다.
검은 옷을 입었으니까 이 옷에 떨어지는 것도 하얗게 보이겠죠. 머리밑이 시원하면서도 얼얼합니다. 이렇게 강하게 빗으면은 일단 시원한데 비듬이 많아서 그렇죠. 피부가 지루성 피부라 비듬이 많을 수밖에 없어요. 먹으면은 모두 다 피부로 나옵니다. 지방이. 그래서 온몸이 다 기름기가 번질번질하다. 머리밑은 그 지방이 흘러나와서 굳어서 비듬이 된 것이죠. 일단 요만큼만 빗고 이제 손톱으로 긁겠습니다. 제가 시원치 않게 벗긴 모발은 탈모될 수밖에 없을 게요. 제가 이렇게 힘을 줘서 긁어대는데, 손톱으로 잡아당기는데 빠지지 않고 매기겠어요? 잡아당기고.
한번 볼까요? 빗으로 긁고 손톱으로 파고 또 손가락으로 잡아, 잡아당겼는데도 이 머리 길이로 빠진 모발이 있는가 보십시오. 정말로 이상합니다. 하나도 없어요. 하나도 없습니다. 제가 보기에도 없고, 다시 한번 뽑고 잡아당기기를 다시 한번 또 하겠습니다. 요렇게 할까요? 요렇게, 요렇게, 요렇게. 제 손가락 힘 들어간 걸 보면은 영상에서도 보이겠죠. 뽑아냅니다. 또 긁고 사십오 분이 넘었으니까 대체적으로 오 분 이상을 빗고 손톱으로 긁고 또 손가락으로 뽑고 그런 것 같습니다. 한 오 분 된 것 같아요. 영상이 이제 중단하고 보면 알겠지만, 자, 보십시오. 이 센티미터 정도 되는 모발이 하나하나 탈모가 되는가. 가까이서 보이는지 멀리 이렇게 해야 보이는지 저는 알 수 없습니다. 나중에 영상 보면 나타나겠지요. 자, 그래서 이 센티미터 되는 것이 하나도 없으니까 쪽집게를 준비했습니다. 하나 뽑아 보겠습니다. 아무 데서나 뽑죠? 딱 하나 뽑았습니다. 보십시오. 하나 뽑혔죠? 여기도 오면은 이렇게 보입니다. 자, 하나 더 뽑을까요? 여기서 또 볼까요? 또 하나 뽑았습니다. 야, 하나 더 뽑았으니까 요거는 요 가운데쯤에 놓겠습니다. 야, 여기, 여기 뽑았으니까 여기 뽑을까요? 또 하나 뽑았습니다. 여기서 뽑았습니다. 여기에 놓겠습니다. 어, 여기서 뽑을까요? 귀 옆에서 또 하나 뽑았습니다. 귀 옆에서 뽑았습니다. 여기다 놓을까요? 예, 이렇습니다. 아, 여기에 나타납니다. 여기에 지금 제가 뽑은 거 이 센티미터 정도 되는 거, 요 밑에 이렇게 보이십니까? 일 센티미터 정도 되는 거. 일 센티미터가 조금 못 될 것 같기도 하고 그러네요. 똑같이 놓으면은 이렇습니다. 이런 게 있습니다. 자세히 보면은 많습니다. 어디 있잖아요. 자, 이거 또 놔볼까요? 앞에다가.
조금 더 짧습니다. 그런 건 있습니다. 무엇을 얘기하는 것입니까? 너무 많습니다. 자, 여기도 있고, 자, 여기도 있습니다. 보이는지 모르지만 여기도 있고, 요런데, 어, 요런데, 네. 요거, 여기, 뭐 많지는 않지만, 어, 어쨌든 자잘한 거, 요거는 뭐 한 이 밀리미터? 이 밀리미터나 되겠습니다. 요거는 한 오, 육 밀리미터. 요런 건 뭐 이 밀리미터? 예, 이 밀리미터, 요거 이 밀리미터. 이런 게 빠져나와 있습니다. 요런 데도 있네요. 이렇게. 여기 밑에, 여기, 여기도 하나 있고, 여기도 있고, 이런 것들이 어디서 나왔느냐, 부서졌느냐. 잡아당겨도 빠지지 않는데 부서질 까닭이 없죠. 모발이 튼튼하다는 얘기입니다. 보시다시피 이렇게 머리숱이 흰머리지만은 빡빡합니다. 예. 이게 전부 난다는 얘기예요. 그게 저도 오십, 육십 대에는 주변 지인들이 어? 최승규 씨 앞머리가 훤하네 그랬거든요. 근데 지금은 보다시피 이렇습니다. 예. 보십시오. 이렇게 나이가 먹어도 머리가 난다. 발모한다. 잡아당겨도 빠지지 않는다. 쪽집게로 잡아당겨 뽑아야만 나온다. 이렇게 빠지잖아요. 네. 이렇게. 왜 그렇겠느냐? 이것이 다 면역력이라는 것이죠. 면역력이 높아져서 오십, 육십 대보다도 팔십이 넘은 지금 훨씬 더 면역력이 높아져서 혈액순환이 원활히 돼서 제 얼굴과 두피가 물론 긁었으니까 벌거해지는 건 사실입니다. 그러나 원래 두피가 이 얼굴 색깔하고 똑같습니다. 그것은 머리밑은 다 하얀한데 누구래도 머리밑은 하얗습니다. 근데 저는 붉습니다. 머리가 머리밑이 붉습니다. 얼굴 빛깔하고 똑같다. 왜 그러냐? 혈액순환이 두피까지도 너무 잘 되니까 그것이 순환이 모세혈관이 조밀한 것이 다 유통이 되니까 머리밑이 붉어져 있다. 그런 얘기입니다. 나중에 사진 하나 찍어서 같이, 아, 먼저 찍어도 많이 있어요. 하나 첨부해서 보여드리겠습니다. 이렇게 탈모는 무슨 뭐 약을 먹어서 되는 게 아니고 우리 먹는 음식으로 이렇게 만들 수 있다는 것이죠. 다만 탈모가 시작된 분들은 음식을 먹으면 갖고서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 그 음식 중에서 혈액순환이 제대로 될 수 있는 것, 즉 우리 에, 몸의 세포는, 아, 모세 혈관은 백억 개라고 그럽니다. 세포는 백조억 개고 모세 혈관은 백억 개라고 그럽니다. 그런데 나이가 먹으면서 모세 혈관이 점점 막혀서, 흐름이 막혀서 그것이 육십 대가 넘으면은 나쁜 사람은 육십 퍼센트까지 줄어버린다고 그럽니다. 그러니까 열 개 중에 네 개는 막힌다. 막혀서 혈액순환이 안 된다는 얘기예요. 그런데 이 모세 혈관이 절반 오십 퍼센트까지 막혀도 본인의 건강에는 이상이 없다고 그럽니다. 이거는 연구 자료에 나오는 거예요. 현대의학 연구 자료에 나오는 겁니다. 여러분도 검색해 보시면 누구나 다 볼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아, 막힌 혈관을 뚫어주는데 화학물을 먹으면 절대 안 됩니다. 여러분, 맛있는 음료수 상용하시죠? 갖다 놓고 스트레스 받았을 때도 한 잔 먹고 뭐 또 습관적으로도 먹고, 요즘 젊은이들은 더 많이 먹습니다.
저는 약방에서 파는 기능성 음료도 먹지 않습니다. 벌써 먹지 않은 지가 삼십 년이 넘었어요. 물은 하얀 물, 그러니까 맑은 물이죠. 맑은 물과 곡차만 먹습니다. 곡차라고 하니까 어, 스님들은 그 술을 곡차라고 그러잖아요. 그게 아니고 곡물로 물을 넣고 곡물을 넣어서 끓인 물만 먹는다. 그래서 보리차나 결명차나 또는 옥수수차만 먹는다는 것입니다. 그렇게 먹은 지가 삼십여 년이 됐어요. 그것은 제가 대치의학을 공부하기 시작한 오십 대 그때 이게 탈모가 많이 돼서 머리, 이 앞머리가 훤했다고 말씀드렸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다시 회복할 수 있다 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탈모 걱정하시는 분들은 꼭 부탁하는데 화학물 절대 먹지 말고 무생물도 먹지 말고, 무생물은 소금 이외에는 먹지 말라는 얘기입니다. 그 이외의 화학물은 어떠한 맛 첨가제도 먹으면 안 된다는 것입니다. 그렇게 해서 탈모만 그러면 망, 저기 방지가 되느냐? 온몸이 다 건강을 젊을 때로 돌려놓습니다. 저는요, 어, 제 블로그에 오시면은 볼 수 있습니다. 제가 오늘 새벽에도 네 시 삼십 분에, 삼십 분에 출발해서 오늘 영상 영하 일 도였으니까 하나도 안 추웠어요. 그래서, 어, 두 시간 칠 분 동안, 어, 새벽 산행을 했는데 반환점 한 시간쯤 지난 상태에서, 어, 정지운동을 한 십 분 가까이 합니다. 오십 대에는 이걸 이십 분씩 했었어요. 근데 이제 줄어서 십 분 정도씩 하는데 꼭 그 프로그램에 물수건을 갖고 와서 몸을 닦습니다. 물수건으로. 영하 십 도가 십오 도가 돼도 이십이 년도에 가장 추웠거든요. 그때도 마찬가지로 물수건으로 몸을 닦았었습니다. 이렇게 건강관리를 건강을 위해서 하는 게 아니라 습관적으로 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 방 안에, 이게 제가 잠자는 방 안인데, 이게 밤새 잠자면은 방 안이 칙칙합니다. 저는 예, 창문에 오십 센티미터 정도 문을 여-, 이렇게, 예, 아예 열어놓고 있어요. 열어놓 만들었습니다. 창문을. 그래서 공기 유통이 돼요. 그냥 넓이가 약 한 삼십 센티미터 정도 됩니다. 사방. 그래서 아, 그래도 방안 공기가 칙칙합니다. 혼자 이렇게 거주하는데도. 그래서 아, 그 공기가 싫어서 맑은 공기 맞으러 새벽같이 나가는 것입니다. 그건 습관이지 그걸 건강을 위해서 하는 건 절대 아닙니다. 여러분, 탈모를, 어, 때문에 고생하시는 분들, 걱정하시는 분들은 꼭 한번 와서 이 영상을 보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건강하십시오.